휴대용 가능한 접이식이 필요해? 키도 좀 높았으면 좋겠지. 구형 패드에도 붙이고 싶어? 그렇다면 얼렁 들어와. 이렇게 딱 다 쓸 수 있어. 와, 이제 마그네틱 거치대의 칼라 시대구나.
I want to know you, but I don't know how. 'Cause every time I bump right into you, I get all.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자, 저번엔 허브 기능이 되는 것도 보여드렸고 핸드폰 충전이 되는 것도 보여드렸는데 막상 내가 원하는 용도는 아이패드 거치만 되면 되고 휴대를 할 수 있게 접어줄 수 있게만 해주고 대신에 가격은 좀 저렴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아이맥 닮아서 예쁜데 조금만 더 높이가 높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걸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모델이나 혹은 구형 패드 사용자들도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과 부속품도 알려드릴 거예요. 따라서 오늘 할 구독자 이벤트에는 모든 아이패드 사용자들은 다 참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선 오늘 보여드릴 제품군은 세 가지인데요. 접이식 마그네틱 거치대, 그리고 다양한 기기에 활용할 수 있는 부속철판, 그리고 높이 조절이 되는 키높이형 마그네틱 거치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접이식 마그네틱 거치대. 이제 마그네틱 거치대는 너무 편하다고들 소문이 다 나서 아이패드 사용자들이라면 대부분 다 알잖아요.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려고 아이패드를 이제 막 새로 구입하신 분들은 처음 보는 걸 수도 있고,
어차피 넷플릭스와 유튜브 시청으로 더 많이 쓰이니 기왕 볼 거 좀 더 편하게 보시라고 빠르고 간결하게 알려드리면.
왼쪽은 11인치와 에어 4세대용이고 오른쪽은 12.9인치용입니다. 보시다시피 실리콘이 전면 도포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 만져보면 촉감도 너무 좋은 액체 실리콘이고 모서리는 면치기가 되어 있어서 날카롭지 않으며 바닥에도 전면이 실리콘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힌지의 위치는 여기와 여기 두 군데이며 패널은 360도 회전이 되고 이 부분에 힌지가 있어서 앞에서 뒤로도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제일 좋은 건 아랫부분이 접혀지기 때문에 접어서 가지고 다니기가 수월하다는 점입니다. 근데 너무 뻑뻑하다. 이게 사용하다 보면 고정력이 느슨해진다는 의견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는 너무 세게 나오는 것 같아요. 고정력이 세져서 좋은 반면에 조절이 힘든 부분도 있어서 장점과 단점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각각 이렇게 되고 무게를 재어보면 이렇습니다. 부착 시 주의할 점은 자석의 위치가 정확하게 맞아야 하기 때문에 위아래를 구분해서 붙여야 합니다. 이렇게 글자가 똑바로 보이는 상태로 붙이셔야 합니다. 아이패드를 이렇게 딱 갖다 대면 간편히 찰싹 붙고 360도 회전이 가능해서 가로로도 세로로도 편하게 볼 수 있고, 이렇게 흔들어 제껴도 절대 떨어지지 않으며, 절대는 아니고 손으로 떼면 분리됩니다. 근데 이때 거꾸로 붙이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많이 물으시는데, 거꾸로 붙이면 자석의 위치가 달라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내 아이패드가 골로 가서 바이바이 할 수 있으니 위아래를 반드시 구분해서 붙이셔야 합니다. 부착 시 정확한 위치를 위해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11인치는 패널과 끝이 딱 맞고 12.9인치는 요 정도 보이게 됩니다. 근데 뭐니뭐니 해도 제일 좋은 건 아래가 접혀져서 휴대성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럴 리는 없겠지만 공기 좋은 카페에서 유튜브 시청하러 이렇게 가지고 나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휴대가 용이해서도 좋지만 실제로 더 좋은 건 이런 접이식 거치대는 편한 필기 각도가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다른 거치대 리뷰할 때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받침에 어느 정도는 무게가 실려 있어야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얘가 살짝 묵직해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내려서 거치하고 쓰면 흔들리지 않아서 좋은데 이게 또 귀찮아서 세워진 상태로도 필기할 때 안 흔들리는지 궁금한 분들 계시겠죠?
안 가르쳐줘. <laughs>
자, 써보면 내려서 거치하는 것보다는 필기 시에 흔들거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장시간 쓰기에는 높아서
팔이 부러지겠지?
케이스 끼고도 잘 붙나요? 하고 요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마그네틱 케이스는 당연히 잘 붙고 실리콘 케이스는 자체는 자력이 없지만 얇은 케이스일 경우 아이패드의 자력으로 살짝은 붙습니다. 하지만 11인치의 경우에는 뒷면을 꽉 차게 붙게 되어 있어서 범퍼 케이스의 경우에는 범퍼의 높이로 인해 살짝도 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붙여야 할 경우에는 범퍼형이 아닌 일반형을 사셔야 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오늘 이게 메인이에요. 왜냐? 마그네틱 거치대 소문 들어서 너무 좋은 거 알겠는데 이 거치대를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너무 제한적이어서 그림의 떡인 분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맨날 물어보셔가지고 다른 모델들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도 했었죠. 근데 그때는 제가 그냥 아무 철판을 사서 활용을 했던 건데 이제는 아예 여기에 맞춰서 쓸 수 있게 긴 사이즈의 철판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 아이디어 아니야? 지렛.
사실 이제는 이 마그네틱에 붙는 전용 실리콘 케이스도 나오고 있죠. 하지만 비싸. 그래서 우리는 가내 수공업으로 저렴하게 만들 거예요. 자, 일단 내 소중한 패드에 직접 붙이기는 싫기 때문에 이런 실리콘 케이스를 하나 준비해주고요. 평소에 생패드가 아닌 실리콘 커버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같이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철판은 사이즈가 두 가지입니다. 아이패드가 9.7인치 이상이면 폭이 넓은 거, 9.7인치 미만이면 폭이 가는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붙이는 방법은 실리콘에 먼저 붙이는 게 아니라 거치대 패널에 붙여야 합니다. 이유는 자석이 패널 전체에 깔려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쪽 가장자리 위주로 자석이 있기 때문에 실리콘에 먼저 붙였다가는 위치가 안 맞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렇게 각각 5mm 정도씩 여분을 놔두고 붙여놓고 윗면 스티커를 떼고 실리콘을 위치에 맞춰서 올려놓고 꾹꾹꾹 눌러서 잘 붙여주면 이렇게 실리콘을 뗄 때 찰싹 붙어서 같이 떨어집니다. 쉽죠? 이제 아이패드를 끼고 여기 필름도 깔끔하게 떼어준 다음 거치대에 붙여보면 아주 잘 붙습니다. 흔들어 제껴도 안 떨어지나요? 하시겠죠. 뭐 굳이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일단 흔들어 볼게요. 잘 붙어있죠?
그리고 이걸 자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자석은 패드와 거치대 쪽에 있는 거고 얘는 그냥 자석에 붙는 철판입니다. 자, 그러면 패드는 두 대인데 거치대는 한 대여서 같이 쓰고 싶을 때 예를 들면 11인치에 12.9인치 패드를 붙인다. 그때도 이렇게 똑같이 자석 위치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철판 먼저 붙이고 스티커를 떼고 12.9인치 케이스를 맞춰서 올려놓고 꾹꾹꾹 눌러서 붙여주고 떼어서 뒷면 필름 떼면 끝! 자, 그럼 얘가 11인치 거치대고 방금 얘는 12.9인치 아이패드인데 붙여보면 원래 내 사이즈인 양 이렇게 찰싹 잘 붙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거치대 사이즈와 반대로 붙여도 잘 붙어 있습니다. 물론 얘는 사이즈가 커서 좀 남긴 하지만요. 자, 이제 아이패드 몇 세대는 안 되나요? 구형 패드는 안 되나요? 케이스 끼고는 안 되나요? 목 놓아 질문하셨던 분들께 희소식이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높이 조절이 되는 키높이형 마그네틱 거치대. 왼쪽부터 미니 6세대, 11인치와 에어 4세대용, 그리고 12.9인치가 있고 칼라는 실버, space gray, 블랙, 레드, 오렌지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레드와 오렌지는 처음 보는 색상이죠. 그동안 무채색만 나오더니 이제 점점 칼라에 대한 선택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금속에 들어가는 칼라는 일반 칼라랑은 조금 다른 오묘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도 철판 쫙 붙이면 아무 모델에도 사용할 수 있는 거 이제 아셨죠?
오케이.
부착 방법은 센터 동그라미를 기준으로 여백이 짧은 쪽이 위쪽에 있는 상태로 붙여야 합니다. 그리고 미니는 그냥 봤을 때는 뭔가 중심축이 쏠려 보였는데 이렇게 붙이고 뒤를 돌려보면 카메라를 닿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마그네틱 거치대와 육각렌치 두 가지가 들어있고 얘의 외관을 보면 패널도 그렇고 다리도 고정형이고 바닥에 논슬립이 네 군데에 있는 것까지 1세대 모델과 비슷한데요. 다른 점은 뒤를 돌렸을 때 이렇게 조절 가능한 키높이가 숨어 있다는 것.
와, 신발에만 키높이가 있는 게 아니었어.
힌지는 여기와 여기에 있고 패널은 당연히 360도고 요만큼의 연장 키가 높아지며 윗부분은 앞에서 뒤로 이렇게 회전되고 아랫부분 힌지는 여기 걸림턱까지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기존 거치대와 나란히 보면 이 정도인데요. 저는 처음에 이거 좀 높아진다고 차이가 뭐 크려나? 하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진짜 눈높이가 앉았을 때 딱 맞아서 훨씬 편해요. 특히 타이핑 칠 때 눈높이가 올라가서 고개가 훨씬 더 편합니다. 1세대 거치대와 나란히 보여드리면 낮게 보고 싶으면 이렇게 더 내려서 볼 수도 있고 높게 보고 싶으면 이렇게 더 연장해서 더 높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칼라별로도 나오고 접이식도 나오고 키높이도 나왔으니까 다음 버전에는 얘네들을 다 합쳐서 나오면 진짜 좋겠죠?
사이즈는 각각 이렇게 되고 무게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동봉되어 있던 이 육각래치는 어디다 쓰냐 하면 여기 힌지를 보면 왼쪽은 이렇게 막혀있지만 오른쪽 힌지를 보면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에 넣고 돌려서 본인 선호도에 맞게 고정 세기를 조절해 줄 수 있고 작은 건 패널 부분 쪽에 세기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육각래치 조절도 1세대에만 있던 스타일인데 똑같이 나왔죠? 근데 이게 이후에는 애플 스타일로 깔끔하게 나오느라고 이렇게 막혀져서 조절할 수가 없게 되었었는데 사실 거치대 회사마다 패널의 자석 세기도 다르지만 힌지의 고정 세기도 조금씩 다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개별로 조절하는 게 좋다고 느껴지는 편인데요. 왜냐? 필기할 때는 완전히 빡빡하게 고정하고 싶고 평소에 시청할 때는 눕거나 앉거나 할 때 좀 더 쉽고 부드럽게 움직이면 좋잖아요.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좋기는 한데 다만 문제가 하나 있어. 얘가 자꾸 없어져. 그래서 저는 얘를 이렇게 붙여놓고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쬐끄만 콩자석을 사서 이렇게 손이 덜 닿는 위치에 거치를 해주고 필요할 때 쉽게 떼어서 원하는 세기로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다만 여기는 알루미늄이라 자석이 붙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강력 접착제로 붙여줘야 합니다.
오늘도 나는 아이디어를 줬네.
하지만 더 좋은 방법은 여기에 레바 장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의견을 많이 말씀드리는 편인데요. 그러면 잃어버릴 위험도 없고 쓰임새는 많이 편하겠죠?
그니까 레바로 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걸 제가 사용하다가 저만의 쓰임새를 좀 찾았는데 공유해드리자면 일단 얘를 뒤집어요. 그리고 엎어뜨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필기 각도가 나오거든요. 이때 요 위 각도가 높아서 공부할 때 책이나 프린트물을 살짝 올려둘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치 2단 독서대 같은 효과랄까? 현재 저는 여기에 아이패드 2대를 놓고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얘도 미니 6세대용으로 나온 거치대지만 이렇게 철판을 이용하면 기존의 미니 세대들도 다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오늘도 언니가 삥 뜯어왔어. 좋지? 우허허.
니케 측에서 여러분들 써보시라고 10대를 지원해 주셨어요. 미션을 뭘로 할까 하다가 되도록 다 같이 정보 공유를 할 수 있는 거면 좋겠다 싶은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이건 진짜 며느리에게도 안 알려주는 내 꿀팁이다 하는 것들 있죠. 뭐 며느리는 없겠지만.
그런 나만의 꿀팁을 서로 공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애플 기기 활용도도 좋고 단축키 공유 또는 좋은 사이트를 공유해도 좋고 또 뭐 엎드려서 공부할 때 편한 자세라던가 여튼 좋은 정보를 많이 나누게 되면
아, 이건 아니다. 임나라. 내가 또 이런 이벤트를 많이 삥 뜯어오지 않겠음? 오케이. <laughs>
그리고 신청 모델과 원하는 칼라를 적어주면 참여가 됩니다. 사이즈가 안 맞는 모델일 경우에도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다고 아까 철판 썰 많이 풀었죠. 그것도 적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제 기기는 해당되지 않는 모델이라서 철판이 필요합니다 라고 덧붙여 주시면 같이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해당되지 않는 기기들도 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좋지. 단 의견 좋았는데 구독 공개 안하면 재추첨이니까 구독 공개 잊지 말고.
자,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그네틱 거치대가 점점 발전하면서 처음에는 마그네틱에 붙는 것만으로도 유레카스러웠는데 이제는 접이식, 키높이형, 칼라별, 충전형, 허브형 등등 점점 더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마그네틱 거치대가 너무 편하다는 뜻이겠죠? 아무래도 외관까지 미니어처 아이맥 같아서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을 거야. <laughs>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댓구알 부탁드리고
욕인 줄 알았지? 아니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요즘 트렌드는 브랜드를 아래로 넣어주는 추세인 것 같은데 가운데 떡하니 응? 그래서 난 널 사과로 막아버리겠어. 미안. 오늘 제품은 니케.
I want to know you, but I don't know how. 'Cause every time I bump right into you, I get all.